안녕하십니까? 공유 감초 플랫폼 큐알코드 시스템을 간단히 소개합니다. 공유 감초 플랫폼과 큐알코드는 단체는 단체에 적합하고 기업엔 기업에 적합한 각각 맞춤형 플랫폼과 맞춤형 큐알코드를 단체나 기업에 적용되도록 개발한 플랫폼 회사입니다. 각종 단체나 기업의 홍보 매체인 명함, 전단지, 메모장, 물티슈, 스티커, 카탈로그, 봉투, 쇼핑백, 현수막, 간판, 온 오프라인 홍보물 등등의 맞춤형 큐알코드를 붙여놓으면 회원 및 회원사 모집부터 예약, 주문, 결제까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맞춤형 큐알코드입니다. 인쇄소를 운영하신 사장님, 특히 광고 사업을 하신 사장님, 오 분만 투자하세요. 광고 사업 사장님께서 협력 회원사 가입하시면 가입 동시에 회원사 전용 플랫폼과 맞춤형 큐알코드가 형성됩니다. 맞춤형 큐알코드를 명함이나 각종 홍보물에 붙여놓으면 고객 및 고객사 모집부터 예약, 주문, 결제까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광고 회사 사장님의 고객인 미용실에게 맞춤형 큐알코드 플랫폼을 예를 들어서 적용해 볼게요. 첫 번째 혜택, 협력 회원사 회원으로 가입한 회원에게 회원 전용, 즉 미용실 전용 맞춤형 큐알코드와 플랫폼이 무료 제공됩니다. 미용실 원장 맞춤형 큐알코드를 명함, 전단지, 메모장, 물티슈, 스티커, 카탈로그, 봉투, 온 오프라인 홍보물 등등의 미용실 원장 전용 플랫폼과 맞춤형 큐알코드가 제공됩니다. 두 번째 혜택, 귀회원사 및 미용실 회원 맞춤형 큐알코드 플랫폼으로 회원을 모집할 경우 회원을 모집한 귀회원사 및 미용실 회원 이만 마일리지 제공, 가입한 회원 삼만 마일리지 제공. 세 번째 혜택, 귀회원사 및 미용실 회원이 회원 모집할 경우 회원 모집한 회원에게 이만 마일리지 제공, 가입한 회원 삼만 마일리지 제공. 네 번째 혜택, 협력 회원사 및 고객사에서 회원사점으로 가입할 경우 가입 금액 대비 백 퍼센트 마일리지 제공하고 모집 회원사에게 삼십 퍼센트를 포인트로 적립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혜택, 협력 회원사에서 모집한 회원 한 명이 제휴 회원사에서 이만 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육백 포인트 적립, 협력 회원사 백팔십 포인트 적립, 회원 백 명이 적립받을 경우 만 팔천 포인트 적립.
여섯 번째 혜택, 협력 회원사, 회원이 모집한 회원이 이만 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육백 포인트 적립, 모집 회원 백팔십 포인트 적립, 협력 회원사 백이십 포인트 적립, 회원 백 명이 적립받을 경우 만 이천 포인트 적립. 일곱 번째 혜택, 협력 회원사에서 모집한 미용실에서 모집한 회원 한 명이 제휴 회원사에서 이만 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육백 포인트 적립, 미용실 회원 백팔십 포인트 적립, 협력 회원사 백이십 포인트 적립, 회원 백 명이 소비하여 포인트 적립받을 때마다 만 이천 포인트 적립, 고객 회원 십 개소일 경우 십이만 포인트 적립. 여덟 번째 혜택, 협력 회원사에서 모집한 미용실 회원이 모집한 이만 원 소비할 경우 소비한 회원에게 육백 포인트 적립, 모집 회원에게 백팔십 포인트 적립, 협력 회원사 백이십 포인트 적립되며 회원 백 명이 적립받을 경우 만 이천 포인트 적립, 고객 회원 십 개소일 경우 십이만 포인트 적립. 광고 사업 사장님, 고객사 및 회원이 소비할 때마다 소비 회원, 모집 회원, 고객사에게 많은 혜택을 제공하면서 협력 회원사에 매일 이십팔만, 매월 팔백사십만 포인트가 적립될 수 있는 공유 감초 플랫폼, 맞춤형 큐알코드 시스템으로 귀회원사의 고객사인 각종 단체나 모든 기업에 적용이 되므로 귀협력 회원사에서 선점하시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귀협력 회원사에서 공유 감초 플랫폼 가족이 되시면 귀협력 회원사의 고객사, 단체 및 기업의 발전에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감초 검색하여 설치하시고 신청하여 주세요. 상세 내용은 만나 뵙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